취두부 나왔으면 오히려 좋아. 먹어보는 거지. 이 기회에.
자리가 없나 보다.
We had to order four.
Yes.
한국 자리값 생각하면은
그래도 비싼 거야.
麻酱面好吃。
아, 好吃.
好吃。
아까 먹으면 훨씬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다.
응.
在这里最卖的多的是哪一个？
我都推荐哎。
오케이. 이 피가 맛있네.
응. 쫄깃쫄깃하지?
음. 두유라 해야 되나?
왜 어떻게 녹두로 음료를 만들 수가 있지?
야.
맛있어?
음, 하나.
不过很少啊，因为都是买明信片，通常都 아, 기분이 좋은데, 여보?
재밌네. 재밌다. 바이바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저희 타이난 도착했는데 타이베이가 중국, 일본, 홍콩이 합쳐져 있는 거면 타이난은 느낌이 거의 일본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계속 우리가 타이베이에서 지나다니던 이 거리도 다르다? 원래는 되게 체인점, 되게 요즘 애들 많았는데 여기는 그런 거 없어. 힙한 것들을 중간중간 껴놨어. 그래서 이게 약간 성수 같은 느낌이 나나 봐. 우리가 평소에 알던 백화점의 모습이 아니다. 이 안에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명품 샵 같은 게 있는 게 아니고 어, 소품샵만 있는 것 같아. 일 층은 뭐 식품 쪽만 판매하네. 자기 하야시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없지.
하야시?
어.
힌트.
우리 시대의 남자들은 다 알 거야. 바람처럼.
야인시대?
야인시대에 김두한의 적대자가 하야시였던 거야.
아.
그 김두한의 적인 하야시가 만든 백화점인 거야. 하야시 백화점. 어, 오픈 키친이네? 이거 하나랑 오십오 원짜리 하나랑 대만 느낌을 먹는 느낌이 들어. 어.
그냥 찾아서.
어? 나 초도후라고 한 줄 알고 어, 취두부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아니? 취두부 나왔으면 오히려 좋아. 먹어보는 거지. 이 기회에 이거 먹어보자. 된장 맛이 나는 건가? 된장찌개? 어디 밥, 밥을 한번 먹어보자.
그냥
다진 고기가 밥 위에 이렇게 올라가져 있네.
음.
갈비찜하고 맨 밑에 남은 그 액기스에다가 밥 넣어서 먹는 맛이다.
아, 그때 그거 어디서 봤지, 우리?
와, 이 안에가 연두부여가지고 겁나 뜨거워요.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어?
치킨 맛이 나.
그래?
어. 자기야, 그릇 봤어? 타이난 지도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지도야. 응.
와, 아이디어 너무 좋다. 삼백칠십오 달러 나왔거든요? 그럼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하는데 두 번 올 집이에요, 여기는. 진짜 맛있었어요. 할머니, 할머니 나이차? 홍차 우유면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커피인 줄 알았어.
맛있네.
그지? 커피 같지 않아, 처음에?
안에 일단 들어가 보자, 여기.
너무 귀엽다.
브랜드를 하나 내면 무조건 굿즈를 만드는 게 유행인가 봐.
음.
这个奶茶和红茶牛奶是什么差别？呃，红茶下面 and 加 milk, like latte, coffee latte.
Yeah. 对。
Yeah. Okay. Thank you.
커피 라떼?
음. 공자 묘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또 문을 닫았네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빨간색으로 이쁘게 해놔가지고 안에 뭐가 좀 있을까 싶어서 들어왔는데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안 하나? 아, 시간대가 있네.
여섯 시까지인데?
오늘, 오늘 일요일이라.
어, 저울로. 어쩌면 이렇게 사람이 없지?
어, 빨간 불에는 막.
옆에 가시는 두 분한테 여쭤봤는데 최근에 여기에 태풍이 왔었대.
아, 내 말이 맞잖아.
저는 일요일이라서 문이 다 닫아 있는 건 줄 알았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이틀 동안 문을 닫는데요. 아니 어쩐지 너무 이상한 게 여행하시는 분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저희가 여태까지 여기서 한국인을 한 팀 만났나?
한 팀.
타이베이에서는 엄청 많이 뵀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무도 없어요 지금. 거기는 무슨 카페야?
그냥 그 대명이 갔던.
아, 대명이 갔던 이 층 카페?
어.
와, 거기도 문 닫았으면 진짜 답 없는데. 여긴 지도 보고도 못 찾겠다. 어, 있어. 사람들이 있어.
여긴데.
어.
자리가 없나 보다. 어, 자리 있는데? 아, 맞는데?
Uh, they're on break time?
Oh no no, it's it's available now.
Ah, it's open.
It's open.
Why do you not come in? Some have some problem? No? Just looking?
I'm looking the menu.
Ah.
아, 그,
Can I come in? Two people. One people, one.
One drink and one dessert.
아,
Then we had to order four.
Yes.
Oh, can I see the menu?
Yeah, the menu is on the wall.
팔천 원.
하나에 음료가?
하나에 팔천 원.
음료가?
음. 여기 치곤 진짜 비싼 거야.
그치, 두 배야.
어.
아니면 안 먹어도 되겠네. 이 정도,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나갈까?
어.
그냥 앞에 있어.
오케이. 不好意思，我下次再来。 어. 한국 자리값 생각하면은
그래도 비싼 거야.
그치, 좀 비싼 커피샵 가격이긴 하지.
스타벅스가.
근데 안에가 좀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사람들이 직접 사시는 데인가 봐요. 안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 아주머니가 카페까지 다 하는 것 같은데?
아,
菜单也一样吗？
也不一样，不一样，
아, 不一样.
不一样。
那边是面饭，啊，这边是那种汤包炸的，
啊，面饭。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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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有 炸鸡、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제 반찬 같은 거 시키고, 여기서 음료를 시키고, 저기에서 면이랑 밥을 시키는 그런 시스템이래요. 아주머니 돈 많이 벌으셨겠는데? 아주머니 맞나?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谢谢.
麻酱面，
응.
好吃.
아, 好吃.
好吃，还有那个肉燥饭。
내가 봤을 땐 이게 진짜 레알 생현지다.
그치? 나 너무 기분 좋아, 오빠.
이게 현지를 느끼는 거지 뭐야.
우리 이런 거 좋아하는 거잖아.
다행인 게 또 날씨가 엄청 덥지가 않아서.
맞아. 그래서 먹을 수 있어.
음. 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짠. 이게 제일 맛있다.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이거야.
제가 잘 못 들었는데 짜장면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이게 卤肉饭? 대만 분들이 요거 많이 먹더라고요. 아저씨가 추천해 준 거잖아.
응.
짜장면 아닌데? 땅콩버터랑 약간 크림을 넣은 건가? 계란인자 노른자 넣은 건가?
우유?
우유 넣은 건가? 되게 부드럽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음. 아까 그거는 훨씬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이게 레알 한국 갈비찜 남은 밑에 거만 해서 먹는 그 느낌이네. 이거 무조건 맛있다.
여기 또 해산물. 음. 이게 약간 우리나라의 조개술집.
어어어어.
기분이 너무 좋아.
생강이 들어가니까 산뜻하다.
음. 우리나라 조개술집이랑 완전 다른 맛.
그지? 어.
저도요.
바다야? 바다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음.
그냥 이런 새우가 들어있어.
이만 원 안에서 먹은 것 같은데?
그지? 이만 원 안으로 먹었는데 이거 생각하면 물가가 저렴한 거야.
너무 저렴해.
하나 더 가서 좌회전. 그 아저씨가 추천해주신 빙수집. 비주얼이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는 이 얼음 자체가 그냥 수박이야.
수박 맛이야. 어.
와, 미쳤다.
우와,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우리 연필 깎기, 연필 이렇게 돌리면 연필 떨어지잖아.
맞아.
그거 같이 해. 칠천이백 원이야.
어?
망고가 기대가 되네. 어떤 맛이었을지가. 아, 그럼 둘 다 맛볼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괜찮네.
啊，这个它有这个这个绿色的酱，哎，这个是山葵酱，对，
这个是什么呀？장.
甜的。
哎，也不会甜，可以，我帮你放在旁边，那你 要加再加，OK 啊。
可以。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게 무슨 장인지 모르겠네.
네.
보기에는 키위장 같은데 키위가 단 게 아니라고 하니까 여기는 되게 아침 식사를 양식으로 많이 드신다.
근데 치킨이 아니야.
老板，在这里最卖的多的是哪一个？
我们卖最多的汉堡啊，然后蛋饼，哎，这个都有，OK，嘿，对，
我们点的怎么样？都有。那你推荐的是哪一个？
我吗？
哦，都对。
我都推荐哎。
OK，谢谢。시그니처 커피.
맛있어?
믹스 커피인데 설탕을 많이 뺐다.
이거 완전 한국 느낌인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한국 느낌이다. 이것도 가쓰오부시를 위에 뿌려가지고 오코노미야키 같고. 이 장이 뭔지가 이게 색깔을 생각하면 안 돼. 와사비나 연겨자?
약간 그런 그런 거 같아.
음. 안에 계란이랑 뭐 이 피가 맛있네.
응. 쫄깃쫄깃하게.
음. 안에 파 같은 걸 좀 썰어 넣으신 것 같아. 찍어 먹는 게 더 낫네.
음.
별로 맵지도 않고.
음.
이번엔 햄버거. 땅콩 소스잖아.
음.
야, 신기한 맛이다. 먹어봐.
피넛버터 이런 거 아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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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훠궈 먹을 때 먹는 건가? 芝麻酱 같은 거?
음.
OK，我几年？
中国我的话四年。
四年。
对。
啊，你的嘞？一年半。一年半，一年半，很厉害了。中国好不好？
嗯，好。
啊，你要去玩吗？
台湾更好。
都好，韩国也很好。
都好，对对，都好。
我以后去韩国找你。
好的，好的。好的，拜拜，拜拜。샹셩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어가 적혀 있어요. 나는 녹두 우유 스무디 먹을 거야.
저거? 홍차 또우장 먹어볼까?
두유라 해야 되나?
왜 어떻게 녹두로 음료를 만들 생각을 하지?
아, 이건 완전 그냥 또우장이네.
또우장인데 홍차 맛이 나.
어, 맨 밑에서 좀 섞으니까 콩맛이 올라오네. 어,
여기다 면 넣어서 콩국수 먹어도 돼.
그래도 될 것 같아. 진짜로. 와, 이거 가기 전에 뭐 제사, 고사 같은 거 지내는 그런 건가 보다. 오늘 하루 무탈하게 어, 그거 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하나 보다.
여길 보니까 더 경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 어, 이게 상견니 아니야? 청춘 십팔 점 이인가?
需要买这样子。
아, 你们自己画的。
对对对，对，都是画师画的，对，可以看。
嗯，这里可以看电影吗？
可以啊，可以啊。
这上面外国人经常来这吧？他们看电影吗？
呃，对对，会看啊，不过很少啊，因为都是买明信片，通常都是买明信片。
有人。할리퀸.
嗯
이게 라라랜드.
嗯
어, 이거 그거다. 색계, 색계.
嗯
라라랜드랑 청춘 팔이? 십팔 점 이?
음.
이거 샀습니다. 오, 와, 이거 되게 이쁘다.
키링을 만드는 거야, 저기서. 봐봐.
아, 직접 뭔가를 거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걸 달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어, 맞아. 大概多少?
哎，小东西的话，三十到一百五，选完之后会先报价给你。
하나 해볼까?
응, 해보자, 우리.
재밌겠는데?
재밌겠다.
뭔가 타이완을 좀 기억할 수 있는 애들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상징할 수 있는?
先这个包价钱。
好
만 오천 원.
괜, 괜찮지?
어, 괜찮아.
，OK，可以，那等一下帮你穿。
오케이.
내게 더 비쌀 것 같아.
五十，全 部四 百六，
음, 난 삼, 난 사백육십.
那三百四的话八百，八百。
对，八百，对，
빠바이.
那可以，呃，给我多少？
给你了七百五，
七百五，七百五怎么样？
칠백오. 그럼 얼마야?
칠백오십이면 삼만 얼마? 삼만 오천 원인가? 삼만 괜찮아?
삼만 삼천 원. 괜찮은데?
어, 이 정도면. 오케이, 行.
可以, 可以.
是可以，好。
음. 추억으로 하는 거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좀 비쌌어.
어, 사백육십 원이니까 자기 이만, <laughs> 자기 이만 얼마야?
나 여기다 바로 달 거야.
나도 다르려고.
아, 기분이 좋은데, 여보?
재밌네. 재밌다.
你们是 YouTuber 吗？
네.
是，哦，我可以追一下你的频道吗？
아, Thank you.
会上会。
Bye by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름이 뭐지? 이름이 정확하게 없어요. 제가 한번 주소를 찾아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티라노여서 이 공룡을 넣어놨고, 제가 이번에 여행 다니면서 메모리 카드가 거의 다 써서 하루 종일 어디 지나갈 때마다 메모리 카드 있으면 요거 찾으려고 계속 찾아다녔거든요. 그리고 요 꽃은 It's you!
It's me!
Yes. 제가 와이프가 요 꽃을 되게 좋아해서, 그리고 하, 대만에서 계속 먹었던 밀크티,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한번 비행기 예약을 잘못해가지고 가오슝을 갔다가 타이베이를 갔다가 다시 지금 가오슝으로 넘어가는 그런 일정이어가지고 돈을 날렸다.
기차, 기차.
하지만 너무 좋았다. 그래서 요거를 보면 대만을 기억할 수 있겠죠?
그래도 나 좀 잘했지?
음.
약간 좀 힙하지 않나?
아, 오길 잘했다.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어, 와규 소고기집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와가지고 여기 또 갈비탕 같은 거 팔길래 어, 한번 갈비탕 먹어보려고 했는데 여기 와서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갈비탕 같은 먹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먹네. 어, 양맛?
음.
근데 이거 어, 고기 맛이 되게 진한 거야. 두 번 먹으니까 점점 진해져.
근데 전체적으로 타이난의 모든 음식의 맛이 생강 맛이 세.
어, 맞아 맞아. 진짜 생강을 많이 써.
음.
바이바이. 吃好了. 음, 조심해. 대만 고양이는 뭐가 좀 다른가?
YouTube 吗？还是我们可以追踪吗
Yes, yeah, YouTube. 어, 可以可以可以. 음, 제가
？OK。
대만 사람들 너무 착하다.
진짜.
정말 사람 좋은 나라다.
파인드.
저희 어제 빙수가 너무 맛있어서 오늘 가오슝 가기 전에 한 번 더 들렸어요. 와, 음, 하자.
맛있어? 망고 처음 먹어.
음, 여기 와서 망고 처음 먹어. 이렇게 먹는 거지. 그럼 이제 식감이 있잖아. 여기 다 먹고 여기서 우버를 불러서 호텔 간 다음에 짐 챙겨서 이제 가오슝으로 넘어갑시다. 와, 근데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 장사는 틀린 것 같은데 비 올 때 여행하는 거는 진짜 힘드네요. 돈을 이제 거의 다 써가지고. 실제로 운행하는 건가? 와, 이거 내장 봐.
芒果，台湾芒果。
전문말.